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자, 오늘의 챌린지 바로 닭발 챌린지.
아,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핵불 닭발 챌린지입니다.
와우.
이 자체도 매운 닭발인데 여기다 핵불닭볶음면 소스를 투하합니다.
그쵸. 그것도 몇 개?
열 개.
텐.
와우.
해보기 전에는 모르겠는데 일단 엄청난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럼 바로 소스 뿌려볼까요?
바로 소스 한번 뿌려보시죠.
자, 바로 핵불닭 요거예요. 요거 소스 넣습니다. 이게 매운맛이 진짜 불닭볶음면 두 배 인정했습니다. 이 소스를 열 개를 넣는 거예요. 열 개. 그냥 뿌릴게요.
일단 한 개.
간다. 두 개. 오, 뭘로 한 번에 뭉쳤다.
와우.
저거 먹으면 이제 스탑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챌린지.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제 네 개인데 지금 거의 풀방이야.
이미 초토화돼 있어, 여기 위에서 보면.
여기 지금 소스가 흥건해. 지금 강물이 생성됐어 지금.
막 흐르고 있어, 밑에 소스가.
라스트 갑니다. 핵불닭 볶음면 라스트 열 개째.
네.
리얼 핵입니다.
와.
이거 지옥입니다.
이게 바로 핵불닭발. 이걸 저희가 다 먹습니다, 오늘.
왜?
와우! 바로 비비기 갑니까?
비벼 비벼.
네, 비비세요.
우와.
와, 와, 조심해, 조심해. 강물 홍수난다.
김. 여러분 이거 리얼 핵불닭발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닭발에 치면 사망입니다. 바로 먹어봅시다.
하나씩 집으시죠. 자, 도원 결의 한번 하고 시작하시죠. 한날 한시에 죽습니다.
하이파이브.
후.
Cheers. Let's go.
갑니다.
음.
와.
먹자마자 그 핵불닭의 그 맛.
아, 와.
와. 아, 닭발 평소에 즐기십니까?
저 평소에 좋아하는데 이렇게 처음 먹어보네요.
아, 이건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매워. 와. 매운 것도 매운 거지만 엄청 짭니다 지금.
음, 소스가 너무 흥건해.
아, 뼈 없는 것은 막 씹어 삼키는데 이거 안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야 돼, 발골하기 위해서.
음.
아, 아 근데 맛은 있는데?
음, 네, 일단 핵불닭 소스가 맛있어요.
오늘 내일 또 화장실에서 고생하겠네요.
오늘도 변기 터지겠네요.
와.
핵불닭 나중에 오는 거 아시죠?
와. 와.
아, 꽤 매워.
<laughs> 아니, 네 얼굴에 일단 불닭 묻었어. 팔푼인 줄 알았어.
아, 왜 이렇게 먹어? 잠깐 잠깐. 아, 이건 지워야 돼.
<laughs> 와, 좀 심각한데 이거?
닭발을 이렇게 뜯어 먹잖아요.
음.
소스를 쪽쪽 빨게 돼.
아, 맞아.
음, 음.
아, 음, 아, 저 빈속인데 큰일 났다.
본능적으로.
나도.
나도 와, 나 첫 끼야.
매운 레벨은 어느 정도 보십니까? 저 핵불닭 위보다 위 좀.
나도 왜?
그거 훨씬 위.
저희도 물을 못 먹어요. 물 없이 먹기예요.
예.
아, 오랜만에 느껴 이 안면이 마비되는 거야.
아,
또 얼굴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
뼈 있는 닭발 힘드네.
음, 쪽쪽 빨아야 되니까.
그리고 또 국물 머금고 있어.
난이도가 훨씬 높아.
말 좀 하시죠. <laughs> 혀가 마비돼서 말을 하기가 힘들어.
아.
배부른 챌린지는 말을 하는데
그거는 천천히 먹으려고 말을 하는데 이거는 뭐 빨리 끝내고 싶어.
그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 와, 물이란 물은 다 나와. 거의 다 왔어.
이번 챌린지는 그래도 빨리 끝나겠네요. 아, 빈속인 게 좀 크다. 아, 거의 끝났어.
아, 물도 못 마시고 이거. 이거 내가 처음에 캡사이신 뿌리자고 했잖아, 네가. 죽을 뻔했다 진짜.
나 핵불닭 소스 너무 오래 간다 진짜.
<laughs>
아, 사례 들리면 안 돼.
들렸어.
괜찮아요? 아니, 하나씩 먹게 먹어주자 우리가.
자, 마지막 엑기스 갑니다.
오케이.
맞아, 듬뿍 씻습니다.
와. 와.
아!
끝.
나도 끝. 와. 뭐야?
끝.
끝!
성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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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마음에 움직이지도 않아.
와!
끝났으니까 콜라.
콜라.
빨리 빨리 먹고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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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손 떨려요, 형.
너.
이 형 손 떨려.
어, 진짜야 이거.
와, 진짜 멘트를 못 날리겠어서 멘트를 못했어.
나도. 와, 진짜 죄송해요. 저 이런 컨텐츠 처음인 것 같아 지금.
<laughs> 말도 안 하고 그냥 먹었어.
와.
먹기만 했어.
아니, 탄산 너무 너무 힘들어. 탄산. 그래도 먹어야 돼. 아!
아니야, 레전드야. 너무 매워.
미역국! 미역국!
미역국.
콜라 못 죽겠어. 아, 마시니까 더 심해.
무!
무!
무 빨리. 무.
일단 미역국.
난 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핵불닭 너무 나중에 와. 안 없어져.
아!
일단 그러면 뼈를 모아볼까요?
아, 빨리 끝내자, 빨리.
꼼치 썼나 안 썼나 봅니다.
와, 깔끔하게 먹었다.
어, 깔끔하다.
나는 이 잔뼈도 다 먹었어.
나도.
얘 얼굴 봐봐.
왜요? 왜, 왜?
한 이십 대 일로 맞짱 떠서 피범벅된 막 눈물 고여있고.
<laughs> 마무리를 해보자면 오늘 삼대장 챌린져스 불닭발에 핵불닭볶음면 소스 부어서 핵불닭발 먹기 성공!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챌린져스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